오늘 아침 추위가 절정에 달했습니다. 서울도 올가을 처음으로 영하권까지 떨어졌는데요. 출근길 시민들의 옷차림도 한겨울로 바뀌었고요. 핫팩과 두꺼운 패딩으로 중무장을 하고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추위 속 서해안과 제주엔 첫눈이 관측됐습니다. 오늘 한라산 천백고지엔 하얀 눈이 내려 이른 겨울 풍경이 나타났습니다. 내일까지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겨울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로 기온 자체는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찬바람이 잦아들면서 체감 추위는 덜하겠고요. 한낮에도 한 자릿수에 머물며 종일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. 모레 아침엔 영상권으로 올라서면서 점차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서해상에는 약한 눈비구름이 발달해 있는데요. 오늘 밤 사이에도 서해안과 제주엔 비나 눈이 조금 내릴 수 있겠고요. 모레까지 제주 산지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. 내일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고요. 동해안 지역은 당분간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이 도, 춘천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서울이 팔 도, 청주 구 도 선에 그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